좋은 아침입니다. 코리아 둘레길 종주 4일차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현재 위치는 군산시 옥도면 신시도에 들어왔습니다. 어제 이곳에 도착했을 때는 해질 무렵에 도착을 해가지고 강한 바람과 함께 텐트를 치기 위해 가지고 공원 곳곳을 배회를 하다가 이쪽 한쪽 구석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가지고 텐트를 쳤습니다. 텐트 칠 때 또 바람이 강하게 불어 가지고 텐트를 붙잡고 하느라고 아주 소란을 피웠습니다. 하지만은 밤새워 바람이 불더니만 새벽 되니까 어느덧 또 조용해졌습니다. 자, 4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신시도에 있는 새만금 기념탑 공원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남쪽 방향으로 변산과 영광, 부안 방향으로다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아침에 연무가 끼어가지고 뿌옇고 날씨가 영상 5도, 다소 그래도 추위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씨입니다. 계속해서 오늘도 좋은 라이딩을 위해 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제 신시대교 자전거 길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남쪽 방향으로 계속 이동을 하면은 방조제 끝쪽에는 변산 쪽입니다. 계속해서 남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얼레 얼레 얼레, 이 길이 잘렸습니다. 이거 노견으로 안 가고 이 위에 뚫어 왔더니만은 완전히 길이 또 잘려가지고 갈 수가 없게 생겼습니다. 이거 어쩌죠? 참 어쩔 수 없이 또 트레일러 또 분리합니다. 이건 참, 아이고, 이건 뭐, 하나 둘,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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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 이게 문제입니다. 하나 둘, 으쌰. 아래쪽으로 내려가지고 조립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침부터 땀 뺐습니다. 이거 이동하느라. 와, 이곳에 또 공사 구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자동차들 불안해가지고 이 반대 차선으로 넘어왔습니다. 마침 여기에 또 신호등이 하나 있습니다. 반대 차선으로 넘어와가지고 지금 이 자전거 길로 다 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좌측 이 바닷가 쪽으로 다 나왔습니다. 나와 보니까 이 수변로가 또 이렇게 옛길 같습니다. 새만금 방조제 옛길 같은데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새만금 방조제 12km 끝지점입니다. 이런 좁은 문을 통과해 가지고 빠져나가게 됩니다.
자, 현재 라이딩 12km까지 새만금 방조제 따라 내려왔습니다. 새만금 방조제 중간쯤에 오면은 가력도휴게소가 있고 바로 앞쪽으로는 가력도항이 있는 곳입니다. 새만금 방조제 중간에 있는 가력도항을 지나가지고 계속해서 또 남쪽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새만금길은 이렇게 도로가 길게 뻗어 있으면서 우측으로 노변이 넓어가지고 아주 자유롭게 지나갈 수 있는 길입니다. 자, 현재 새만금 방조제 끝쪽까지 왔습니다. 그쪽에 와가지고 지금 변산반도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전거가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을 찾기 위해 가지고 한참 동안 두리번 두리번 교차로에서 찾고 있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20km 지점입니다. 서해안의 또 유명한 명소 변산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앞에 오니까 변산 이렇게 또 빨간색 조형물 눈에 확 들어오도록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쪽 바닷가를 보면은 푸른 물결이 잔잔하게 움직이는 풍경을 볼 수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쉼터 그늘이 있지만은 해변을 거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곳에서 자, 변산 조형물 나옵니까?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변산 해수욕장에 오면은 이렇게 해넘이가 또 일품이랍니다. 이런 또 사진이 앞쪽에 있는데 계절별로다가 시간이 있어 가지고 몇 시에 해넘이가 되는지 QR코드를 찍으면 나온다고 합니다. 해넘이 구경하고 가세요. 자, 큰 도로 옆에 농로길에 자전거 우선도로라는 이정표가 있어 가지고 그 길을 따라왔더니만은 농로 끝에 가니까 끝 지점입니다. 결국은 다시 되돌아 나가 가지고 또 큰 길로다가 타야 되겠습니다. 이 때로는 이렇게 라이딩 하면서 우왕좌왕 알바 구간도 생깁니다. 자, 드디어 변산반도 국립공원에 진입을 합니다. 이렇게 큰 이정표를 보면서 진입을 하려고 보니까 빨간색 공포의 업힐 구간이 나옵니다. 여기 어떻게 올라가야 되죠? 굽이굽이 저 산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업힐 구간이 500m라고 나옵니다. 와, 큰일 났네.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라이딩 하다가 이거 붉은색을 보면은 무섭습니다. 급경사기 때문에 이렇게 붉은색을 칠해놓고 보통 이렇게 하는데, 더구나 트레일러 끌고 이게 올라가려면은 마음도 무겁습니다. 자전거도 무겁고 마음도 무겁고, 여기 어떻게 올라가나요? 정상까지. 으이샤 으이샤.
자, 드디어 정상 마루에 올라섰습니다. 와, 길이 500m, 경사도 16%. 와, 올라오면서 속도가 4km, 5km 아주 어렵게 뒤뚱거리면서 올라왔습니다. 자, 가파른 경사면을 따라 가지고 정상까지 올라섰습니다. 올라오니까 현 위치가 하섬 전망대라고 합니다. 여기 현 위치가 바로 여기 하섬 전망대입니다. 하섬 전망대는 뭐가 보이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니까 오, 아주 오랜만에 아주 확 앞쪽이 트인 전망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저 바로 앞쪽에 있는 것이 하섬인가 봅니다. 오늘은 또 연무가 끼어 가지고 선명하진 않지만 그래도 확 트인 전망을 볼 수 있어 가지고 속이 시원합니다. 자, 현재 라이딩 33km 이동했습니다. 지금 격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 변산반도에 들어오면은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힘든 라이딩을 해가지고 이곳까지 왔습니다. 또 변산반도 오면은 또 무시무시한 것이 있습니다. 고사포 해수욕장도 있고 격포도 있고 아마 포탄이 날아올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격포항에 지금 도착해 가지고 격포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는 또 우측에 보면은 닭이봉이라고 높은 산봉우리 위에 전망대가 있고, 이쪽 안쪽으로 다 또 들어가면은 유명한 또 채석강이 있어 가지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자, 채석강 쪽으로다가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지질명소 채석강. 부안의 채석강은 수만 권의 책을 켜켜이 쌓아놓은 듯한 퇴적층으로 이루어진 해안 절벽이다. 저쪽에 바다에서 물이 흘러들어 가지고 침식작용에 의해 가지고 바닷가의 바위 절벽이 이런 형태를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곳은 만 권의 책을 쌓아놓은 풍경과 같다고 해가지고 채석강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이쪽에 채석강 입구고 저쪽 앞쪽으로 다 보면은 바닷가에 멀리서도 이런 똑같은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자, 채석강 공원에 들어와 가지고 간식으로다가 붕어빵을 구입했습니다. 붕어빵인지 잉어빵인지 모릅니다. 파시는 사장님이 두 마리에 1,000원인데 엄청 싸다는 표정을 합니다. 내가 안 싸다고 했더니만은 많이 샀더니만은 한 마리 더 주십니다. 이곳에서 또 모처럼 붕어빵을 한번 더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자, 붕어빵입니다. 붕어빵인가 잉어빵인가 똑같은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붕어가 요즘 살이 없습니다. 좀 굴쭉한 게 별로 먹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맛은 있어요. 예전에 먹던 붕어빵 그 맛. 야, 업힐 구간 힘겹게 올라가다가 보니까 도로변에 진달래가 보입니다. 참, 언제 본 진달래입니까? 작년에 보고 지금 처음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쪽에 남쪽에 내려오니까 그래도 남쪽 지방이라고 저 위에보다는 더 따뜻한가 봅니다. 이렇게 진달래가 도로변에 활짝 피어가지고 지나가는 행인을 즐겁게 합니다. 자, 즐겁습니다. 자, 이쁩니까? 자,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격포항을 지나자마자 아주 가파른 언덕길을 만났습니다. 길이가 약 1km 정도 되는데, 와, 경사도가 10% 넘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어 가지고 끌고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궁항까지 내려왔습니다. 또 궁항에서 또 올라가는 업힐 구간이 이렇게 또 나타납니다. 와, 저길 어떻게 올라갈까요? 경사도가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결국 여기서 또 끌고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전망대가 보이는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 정도 고도는 페달링이 거의 힘들 것 같습니다. 아따, 안되겠다. 끌자. 자, 현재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이동하면서 모항을 지나 가지고 가파른 고갯길을 1.5km 정도 uphill을 했습니다. 아래쪽에 멀리까지 경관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 이 앞에서 잠시 쉬어가지고 갑니다. 아래쪽에 돌아온 길을 내려다 보니까 이렇게 굽이굽이 아주 힘겨운 길을 따라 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오늘 청국장을 주문해 가지고 따끈하게 먹고 또 오후 라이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국장 찌개를 주문했는데 아주 반찬이 아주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반찬이 골고루 아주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고 또 이제 오후 라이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국장 오랜만에 보는데 청국장 냄새가 아주 확 풍깁니다. 좋습니다. 부안군 진서면 소재지 지역입니다. 이곳에 또 곰소젓갈단지가 또 유명한데 이 주변에 보니까 좌우로 다 모두 젓갈들 요리하고 식당들, 젓갈 파는 곳 즐비하게 있는 곳을 지나갑니다.
현재는
진서면 소재지를 지나가지고 한적한 지방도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뭐 자동차들이 거의 다니는 것이 보이지 않는 길입니다. 하지만 또 우측에는 자전거 길이 이렇게 조성이 잘 되어 있는데 자전거 길을 참 믿을 수가 없습니다. 가다 보면은 갑자기 길이 끊어지고 턱이 높아가지고 트레일러가 내려올 수 없는 이런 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도로로다가 일단 진행을 합니다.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가다 보니까 고창 갯벌 지역이랍니다. 이쪽 앞에 더 드넓게 보이는 곳이 전부 다 갯벌입니다. 이렇게 드넓은 갯벌 지역을 지나가는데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주 오후 들어가지고 강풍이 불기 시작하는데 남쪽으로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현재는 구시포 해수욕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동호 해변에서부터 명사십리를 지나가지고 구시포까지 거리가 약 6km 정도 되는데 이 해안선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아무도 없습니다. 차 한 대 안 지나가고 사람도 아무도 없고 혼자 열심히 남쪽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구시포까지 2km 남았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104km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오늘 변산반도를 통과하느라고 힘겹게 통과를 하고 계속해서 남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현재 구시포 해수욕장까지 내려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5시 50분, 이제 해질 무렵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또 하룻밤 야영을 하려고 야영지를 찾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 또 솔밭이 있고 저 바다 쪽 바다가 보이는 솔밭이 있는 곳, 이곳에 좀 바람이 잠잠하고 해가지고 이곳에서 텐트를 치고 또 하룻밤 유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곳에다가 자리를 잡아 보겠습니다. 자, 특식으로 준비한 메뉴입니다. 오늘 좀 달라졌죠? 닭다리도 나오고, 야, 막걸리도 한 병 준비했습니다. 도토리 막걸리. 자, 오늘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오늘은 막걸리가 땡겨가지고 막걸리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도토리 막걸리라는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떤 맛이 날까요? 도토리 맛이 날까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 가던 날 막걸리 한 잔. 짠.
아, 닭다리도 참 먹어야 되는데 닭다리는 일단 비닐 장갑을 끼고서 먹는 게 편하겠죠. 닭다리. 자, 닭다리입니다. 한번 뜯겠습니다. 뜯는 맛이죠, 고기는. 맛있다.